여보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김민성님 되시죠?
예, 예, 예.
예, 선생님 안녕하세요. 에스비아이 금융에서 전화드렸고요. 선생님.
예, 예.
저희가 서류나 신용증 없이 간단하게 당일 대출 가능하세요.
예.
연체만 없으면 가능하신데 필요한 자금 있으신가요, 선생님?
아, 지금 그렇더라도 좀, 와, 좀 필요해가지고.
아, 네네. 그러면 제가 몇 가지만 여쭤보고요. 자기 조건 되면 한도하고 율 부분 안내해 드릴게요. 들어보시고 비교해보시고 좋으시면 하시면 되시는데, 실례지만 연체 같은 건 없잖아요, 선생님.
예. 예, 예, 예.
예, 직장 다니세요? 사업을 하세요, 선생님?
아, 직장이요.
직장. 실례지만 몇 년생이세요?
아, 저 팔십칠 년생이요.
네네, 가능하시고요. 회생이나 회복, 파산, 연체 기록은 없잖아요, 선생님.
예.
예, 평점 때문에 여쭤보는데 신용카드는 몇 장이나 쓰세요, 선생님?
어, 두 장이요.
두 장 어디 거 쓰세요, 선생님?
삼성, 현대.
삼성, 현대. 선생님 처음에 만들었을 때 서비스랑 할부랑 요만큼 쓰세요 하는 한도 있잖아요. 한 오백 되세요, 천 되세요? 대략 합치면.
두 장 다 합치면요?
네네.
두 장 다 합치면 사천이요.
사천이요.
예.
선생님 최대한 유리한 쪽으로 한도고 율부분 산출해서 십 분 내로 다시 한번 전화드려서 안내해 드릴 텐데, 카드 생활한도 대출이라고 해서 한도가 발생하게 되면 부결되는 일 없으니까 들어보시고 조건 맞으시면 꼼꼼히 확인하다면 이용 부탁드릴게요.
예. 예, 예. 아, 예, 어디라고 그랬죠?
에스비아이 금융이요, 선생님. 십 분 내로 공일공으로 진행팀에서 전화드려서 안내해 드릴게요.
아, 그래. 아, 예, 예, 예.
예, 감사합니다.
예.
네, 고객님 안녕하세요. 저 에스비아이의 장윤정 대리입니다. 김민성님 맞으시죠?
예, 예, 예.
네, 고객님 대출 문의 주셔서 연락드렸는데 통화 좀 괜찮으세요?
예, 예, 예.
네, 우선 제가 몇 가지 여쭤보고 한도 안내해 드릴 건데요.
예.
어, 지금 현재 직장인으로 접수가 되셨어요.
예, 예.
혹시 재직 기간이 얼마나 되셨나요?
십팔 년.
팔 년 정도 되셨고, 사 대 가입은 돼 있으시고요.
예.
네, 어, 최근에 대출 좀 알아보신 적 있으세요, 고객님?
아니, 없어요.
어, 없으시고, 어, 요즘에 아시겠지만 디에스알 규제 때문에 대출 한도가 거의 묶여 있다 보니까 요즘 이제 대출 받기가 좀 어려워졌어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 이제 들으셨겠지만 고객님 이용하시는 신용카드 한도로 해서 나가는 카드 담보대출을 일 차적으로 먼저 나가는데요.
예, 예.
육 개월 동안 연체 없이 이용이 되시면 칠 개월 차에는 육 퍼센트대 금리로 해서 직장인 대출 삼천에서 오천까지 다시 한번 나가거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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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용하시는 카드가 삼성하고 현대카드라고 하셨는데 지금 삼성카드는 총한도가 얼마 정도 되시는 거예요?
예, 예. 예?
삼성카드는 총한도가 얼마 정도 되시는 거예요?
이천이요.
이천. 현대카드는요?
이천이요.
아, 똑같으시고 요거 결제일 언제쯤이세요?
이십오 일이요.
두 개 다 똑같으세요?
예.
네. 혹시 현금 서비스 이용하시는 것 좀 있으실까요?
아니, 없어요.
없으시고 카드론이나 리볼빙은요?
아니, 없어요.
없으시고 지금 고객님 여기에 남아있는 잔여 한도는 좀 있으실까요?
예.
얼마 정도 남아있으세요, 삼성에?
예, 삼성에 지금 천구백오십이요.
음, 거의 이용 안 하세요, 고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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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했어요.
어, 현대카드는요?
현대는 지금 천구백이요.
천구백 정도. 고객님 그러시면은 일단 카드를 두 장을 갖고 계시는데 어쨌든 이 대출을 진행을 하시면 카드는 당분간 이용이 안 되시는 부분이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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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보통 이런 경우에는 한 장으로만 이용을 하시고 다른 카드를 이용을 하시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고객님 말씀해 주신 대로라면은 지금 천구백 정도 남아있다라고 하면은 저희 대출 나갈 수 있는 거는 당일날 천육십사만 원까지는 가능해요, 고객님.
예, 예, 예. 예. 어, 그래요?
그러니까 저, 네, 그러니까 저희가 주택담보대출하고 똑같아서 이제 오십육 퍼센트가 대출을 나가고요.
예, 예,
사십사 퍼센트는 담보 설정이 됩니다. 근데 그 담보 설정되는 거는 아시겠지만 혹여라도 연체를 한다거나 채무조정 들어가게 되면 원금에 대한 회수가 안 되고 사고가 나면 안 되잖아요.
예, 예. 예, 예.
그래서 보증금 형식으로 들어가게 되는데 요거는 저희가 칠 개월 차에 추가 자금 나가기 전에 고객님 계좌로 다시 한번 입금해드리거나 한도로 다시 복원해드리거나 하면서 돌려드리면서 추가 자금이 나가는 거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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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리고 저희 거 카드 대출은 이제 설정이 돼서 나가다 보니까 금리 자체는 연금리 오 퍼센트로 백만 원당 사천이백 원 정도 나오시고요.
야, 예, 예.
신용대출 나가는 거는 이제 그것도 마찬가지로 연계해서 나가는 거기 때문에 금리는 고정금리 육 퍼센트대로 해서 나갑니다, 고객님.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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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 혹시 이해 안 되시거나 궁금하신 거 있으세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진행을 하게 되시면은 저희가 이제 따로 서류를 준비하셔야 되는 건 없어요.
예,
신용대출처럼 복잡하지는 않아요.
예, 예.
근데 어쨌든 김민석 고객님 본인이 맞으신지는 확인이 돼야 되기 때문에 고객님 본인 신분증하고 진행하시는 카드 앞뒷면하고 요거 입금해드려야 되니까 입금받을 계좌번호 그렇게만 어, 문자로 해서 넣어주시면은 진행은 바로 가능하세요, 고객님.
예, 예, 예. 아, 그래요? 예, 예.
네, 네. 어, 요렇게 해서 진행 한번 도와드릴까요?
어, 예, 예, 예.
네, 고객님 그리고 현대카드는 지금 어플을 이용하시나요?
아니요.
어, 이용 안 하시고 혹시 지금 생년월일이 어떻게 되세요?
아, 저 팔십칠 년 이월 일 일이요.
팔십칠 년
이월 일 일.
이월 일일.
예,
어, 고객님 그러면 요거 어플 이용 안 하신다고 하셨잖아요.
예,
어, 요거 정확하게 잔여한도 그냥 어, 에이아르에스로 바로 들을 수 있으니까 그거까지만 정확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현대카드.
예, 예.
어, 그거 확인해 주시고 요거 아까 말씀드린 서류 제가 문자로 한번 다시
어떤 확인 말씀하시는 거예요?
사진?
확인이 어떤 확인?
아, 고객님이 요거 잔여 한도가 얼마 남았는지 현대카드.
아, 맞아요. 천구백.
아, 그래요? <laughs> 네네. 그러면은 따로 확인 안 해주셔도 되고, 요거 제가 어, 신분증하고 요런 거 준비해 주셔야 되는 거 문자로 다시 한번 넣어 드릴게요, 고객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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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그거 보내주시면 제가 확인하는 대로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고, 그 다음에 진행 도와드릴게요.
어, 예, 예, 예.
네네. 네, 알겠습니다, 고객님. 요거 언제 보내주실 수 있어요?
어, 뭐, 바로 가능한 할 것 같아요.
음, 알겠습니다, 고객님.
어, 근데 제가 뭐 하나 물어봐도 될까요?
음. 어, 그럼요, 고객님. 당연히 물어보시고 하셔야죠.
어, 그, 저기, 뭐야, 너그 애미애비 씨발 연놈들도 너 보이스피싱 하는 거 아니야, 이 씨발년아.
네.
어느 금융사가 이 개 같은 년아, 저거 카드깡을 하냐, 이 씨발년아. 어, 이 씨발년 이게, 니 애미애비 보고 하라 그래, 이 씨발년아.
니 잘니?
어느 금융사가 이 씨발년아 카드깡을 해, 이 쌍년아.
너는 안 할 거지?
이 씨발년아, 니 애미애비 보고 하라 그래.
너 같은 새끼가.
어?
야, 개명이?
야, 니 씨발년아, 너 인생을 왜 그따위로 살아, 이 씨발년아.
너 할 일 더럽게 많구나. 너부터 똑바로 살아, 개새끼야.
어? 니 애미애비 보고 하라 그래. 어? 야, 니 애미애비가 알아몰라, 이 씨발년아.
너나 똑바로 해라. 너나 똑바로 하라고.
알아몰라, 이 씨발년아!